안녕하십니까. 성경과 한자의 비밀 7번째, 오늘은 맏형자를 보겠습니다. 이 글자는 형, 맏이를 뜻하며 친구를 높여 부를 때 사용하는 호칭이기도 합니다. 해자하면 맏형은 어진 사람인 플러스 입구가 됩니다. 입구자는 아시다시피 입, 말하다, 어귀 등의 자운이 있고요. 어진 사람인은 그저 단순히 사람을 의미하는 사람 인자와 구별하여 어진 사람을 뜻하는 글자인데, 주로 다른 글자의 아랫부분에 위치하여 위에 붙은 글자의 의미나 성격을 강조하는 역할을 합니다. 따라서 형은 어진 사람의 입을 강조하므로 어진 사람의 입이 바로 형임을 표현한 글자임을 알 수 있습니다. 한편 출애굽기 3장과 4장을 보면 하나님께서 호렙산 떨기나무 불꽃 가운데서 나타나시어 미디안 제사장 이드로의 양을 몰고 온 모세를 불러 나는 네 조상의 하나님이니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니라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그에게 애굽에서 종살이하며 고통받는 이스라엘 백성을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라시며 그를 애굽왕 바로에게 보내고자 하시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때 모세는 자기가 말에 능치 못함을 내세워 애굽으로 가기를 거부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재차 애굽으로 가라고 명하시면서 말 잘하는 모세의 형 아론의 이름을 거명하시며 그가 너를 대신하여 백성에게 말할 것이니 그는 네 입을 대신할 것이요 라고 하시므로 모세의 형 아론이 모세의 입이 될 것이라는 취지의 말씀을 하십니다. 그런데 모세는 민수기 12장 3절에 이 사람 모세는 온유함이 지면의 모든 사람보다 더하더라 라는 말씀에서 보듯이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라고 하여 스스로 온유하다라고 말씀하신 예수님 외에 성경에 이름이 명시되어 온유한 사람이라고 기록된 유일한 사람입니다. 물론 온유란 말은 마음이 따뜻하고 너그러움을 뜻하므로 마음이 너그러움을 의미하는 어질다라는 말과는 거의 같은 뜻이라 하겠습니다. 그렇다면 결국 아론, 즉 모세의 형이 온유한 사람 모세의 입을 대신할 것이라는 하나님의 말씀과 앞서 형사가 어진 사람의 입을 뜻한다라고 해석한 것이 정확하게 일치하는 것이 됩니다. 뿐만 아니라 출애굽기 7장 1절에서도 네 형 아론은 네 대언자가 되리니라고 말씀하셨는데, 이도 역시 모세의 형 아론이 모세의 대언자, 즉 모세의 입이 될 것이라는 말씀이 아니겠습니까? 결론적으로 이러한 말씀들은 맏형자가 어진 사람 모세의 입이 된 아론, 즉 아므람과 요게벳 부부의 맏아들이자 모세의 친형인 아론을 지칭하는 글자로 만들어졌고, 나아가 각 가정의 맏이와 형을 의미하는 글자로 널리 사용하게 된 것을 알게 하기에 전혀 부족함이 없다 하겠습니다.
부연하면 이 형자처럼 하나님의 말씀과 글자의 원초적 의미가 한치의 오차도 없이 정확하게 일치하는 한자들이 현재까지 상당수 존재하는 바, 이러한 사실을 누가 우연의 일치라는 말로 호도할 수 있겠습니까? 그렇습니다. 우리는 이 땅의 모든 나라와 족속과 방언과 역사와 문화까지도 어쩌다 우연히 만들어진 것이 아니라 인류의 모든 족속을 한 혈통으로 만드사 온 땅에 살게 하시고 그들의 연대를 정하시며 거주의 경계를 한정하셨으니라고 사도행전 17장 26절에 기록된 것처럼 하나님의 세밀하신 섭리 안에서 그분의 뜻대로 이루어져 온 것임을 성경을 통해 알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시간과 공간을 초월해 역사하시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성경의 주 무대인 팔레스틴 땅에서 멀리 떨어진 동방의 한자 문화권에 살게 하셨을지라도 우리의 언어와 문자 그리고 역사와 문화 등 모든 것이 어떤 형태로든 하나님과의 연결점이 있을 것이라는 확신과 함께 역시 우리의 머리털까지 다 세신 바 되신 창조주 하나님의 섭리와 그분의 보이지 않는 손에 의해 이루어져 온 것임을 인정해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놀라운 사실을 우리 이웃에 널리 알림과 아울러 우리의 눈을 뜨게 하는 참된 진리의 복음과 하나님의 사랑을 전파하는 일에 더욱 매진해야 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